개인 사이트 homin.dev에 블로그 검색봇을 단 지 한 일주일쯤 지났습니다. 이렇게 webchat widget 형식으로 달았고요. 한 일주일 동안 제가 사용해보고 지인분들한테 피드백 받으면서 수정해 온 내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같은 위젯을 여러 페이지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다 다르게 보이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거 다 통일했고요. 그리고 글씨체를 고운돋움체로 변경을 했습니다. 고운돋움체 예뻐요. 수정은 수아파파 GitHub의 릴레이 webchat이라는 프로젝트에서 했고요. 여기 저희 지역의 어떤 분이 CSS 수정한 것도 좀 도와주셔가지고 도움을 받았었습니다. 요 그림이 지난주에 소개시켜드렸던 그림인데요. 그 webchat widget을 통해서 서버에 있는 릴레이로 메시지가 전달되면은 로컬 PC로 전달되고 얘를 이 프롬프트를 routing을 거치면서 LLM을 통해서 routing을 거치면서 이걸로 뭘 할지, small chat을 할지 아니면은 블로그 검색을 할지를 정하는데, 블로그 검색을 하게 되면은 다시 LLM을 통해서 embedding을 구하고 그 embedding으로 벡터 DB를 검색하고 그 결과를 가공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형태였습니다. 문제점이 있었는데 요 PC에다가 Ollama를 돌리니까 이 RTX 4080이라서 속도는 나왔는데 이 PC로 게임을 못 하더라고요. 이제 너무 그래픽카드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가지고. 그래서 그냥 상용 LLM들을 쓰게 바꿨고요. 현재는 Ollama 안 쓰고 OpenAI하고 구글 AI 두 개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바꿨습니다. Embedder, 벡터 DB에 밀어넣는 embedder를 OpenAI로 바꿨는데요. OpenAI는 유료 API로, 예, 돈 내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은 제가 4월 말부터 유료 결제를 해서 쓰고 있는데 요때 쓴 게 일반적인 대화 23건 만에 0.1달러, 크지 않지만 이렇게 들었고요. 이거는 지난주에 테스트 해보느라고 여러 번 시도했던 거고요. 여기 어저께 한 번에 다 밀어넣은 건데 그 1메가 가량의 텍스트를 embedding 하는데 0.01달러도 안 듭니다. 그러니까 그 embedding 생성하는 데는 큰 비용이 들지 않는다. 그래서 이 embedder로는 OpenAI의 text embedding 3 small 사용하고 있고요. 요 프롬프트 routing, 사용자가 뭘 원하는지 발굴하는 프롬프트 routing에는 OpenAI를 안 쓰는데 요 chat completion으로 이렇게 돈 나가는 게 좀 아깝기도 하고 구글 AI에서 API 키를 무료로 제공해 주거든요. Gemini 2.0 플래시 이거 꽤 쓸만합니다. 그래서 이거 사용해서 prompt routing은 하고 있습니다. Embedding을 Gemini로 안 하는 이유는 embedding 하려니까 embedding용 API 키는 여기서 못 만들더라고요. GCP 프로젝트를 따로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이 좀 복잡해 보여가지고 그래서 우선은 그냥 OpenAI에 돈 내고 쓰고 있습니다. 데모 좀 보시죠. 네, 그냥 시작하면은 이렇게 자기소개를 한번 하게 해놨고요. 궁금하신 분은 여기 눌러보시면은 예, 이렇게 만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사용성이 꽤 좋아졌는데 LLM을 Gemini로 바꾸면서 얘가 사용자의 의도를 좀 더 잘 이해하게 됐거든요. 예전에는 자기소개 해봐 그러면 자기소개에 대한 글을 검색했는데 지금은 제대로 about 액션으로 잘 routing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거 해보면은 네, 이렇게 관련돼서 나오고요. 그리고 여기서 눌러보면은 이 브라우저의 store에 검색했던 내용을 저장해서 그 기존에 검색했던 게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거 누르면 사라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시시콜콜한 농담해줘 해볼까요? 이 생성형 AI를 붙인 챗봇이기 때문에 네, 이런 간단한 대화가 되긴 합니다. 이게 뭐야? 그리고 이제 small chat을 할 때도 블로그 검색으로 유도하라는 프롬프트를 넣었더니 이런 거를 뱉어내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? 구글 검색 한번 해볼까요? 이 사람 뭔데? 그리고 블로그 검색할 때 사용자 프롬프트를 그대로 검색하는 게 아니라 그중에서 intent를 뽑거든요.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Go 언어, Rust 이렇게 두 개에 대해서 이게 뽑아서 출력을 합니다. 그밖에 안 나왔네요. 아이. 요번에는 Rust도 나왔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은 여기 support 누르셔가지고 여기 다양한 방법으로 support를 해주실 수 있거든요. 그렇습니다. 사양하지 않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빠잉.